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이어폰을 꼈고, 근데 내 목소리가 안 들려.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리고, 이어폰 끼니까
어, 일단 저는 잘 들립니다. 네, 네네네. 저는 잘 들리니까 괜찮습니다.
상관없어.
네네네.
<laughs> 들어가면 되나요?
네네, 들어오시면 돼요.
자, 들어왔고요. 어, <laughs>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제가 어디에 서 있는 건지.
네. 아, 네네네.
어, 자, 제가 서 있는 곳은 저번 시간에 혼자서 사투를 벌였다.
네네.
아니, 근데 되게 멋있지 않나? <laughs> 그러니까 구십, 다리한테 이제 구십 도가, 구십 도가 아니라는 지적을 받았는데, 잠시 여기 와주시겠어요?
음,
사실 확인을 좀 해야 되거든요.
네네.
지금 다리가 구십 도라는 말은 뭐냐면 지금 이 문하고 요벽, 바, 바로 붙어있는 요벽이 구십 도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, 여기, 여기 설치된 요 토대가 구십 도로 설치되지 않는다.
모든 게 다 구십 도가 아니에요, 지금. 그것뿐만, <laughs>
뭐 이런 지적질인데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이게,
그것뿐만 아니라 모든 게 구십 도가 아닙니다. 구십 도인 게 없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애초에 이게 구십 도를 할 필요도 없고 약간 이게 좀 멋스럽지 않아? 난 그래서 약간 틀었는데. 어, 일단 알겠고, 그래서, 자, 요, 요거, 요 장면 뭐, 딱 기억을 하시고요.
음,
그 다음에,
토대를 쌓기가 영 이상하잖아, 이 토대 이게 쌓은 게.
뭐, 그거는 그렇죠. 아무튼, 그래서 오늘 다리가 이제 야심차게 여기를 다 때려 부수고, <laughs> 본인이, 네, 본인이 새로 이제 해보겠다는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.
네네. 다 때려 부시고. 네네.
네네.
맞습니다. 네. 제가 한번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네. 자, 그래서 오늘 할 일은, 어, 제가 설명을 해야겠죠?
네네. 이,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.
네. 어, 자, 아까 브리핑 <laughs> 지금 까먹었네. 작업할 게 되게 좀 많은데, 돌 업그레이드 해야 되잖아요?
네네. 그렇죠. 부기가 만든 저 길하고, 그 다음에 방벽.
네.
이게 지금 업그레이드가 바- 절반밖에 안 돼 있기 때문에, 네, 업그레이드가 시급, 시급합니다.
네네. 그래서,
네.
네, 그래서 이제 저는 최대한 빨리 이제 요 나무까지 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돌 캐고 막 이런 작업들. 물론 이제 장비가 있지만, 장비가 꼴랑 세 대 설치했기 때문에, 그런 작업하고요.
네네.
그 다음에, 어, 삼도한테 일부가 부서졌지만, 아무튼 그 다리 일부를 이제 오늘 업그레이드가 끝난다면 밑에 있는 푸셔하고 이런 트랩들을 위로 올리겠다.
맞아요. 네네. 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네, 그런 거 했고, 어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방벽을 두르긴 했는데, 이게 이제 군데군데 틈이 벌어진 데가 있습니다.
네.
아구가 안 맞는데.
네네.
그래서 이제 다리가 일일이, 네, 몸소 다니시면서 이제 좀 잘못된 부분을 이제 제대로 좀 재설치를 한다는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.
네. 네네. 네네네. 네, 맞습니다.
네네. 어, 일단 요런 작업들을 일단 오늘 해볼 생각입니다.
그 오늘 계약 조건 중에 하나가 그 고기, 다리가 이제 여분을 위해서 항상 고기를 남기라 했는데, 어, 오늘만큼은 고기보다 사용해가지고 거름을 넉넉하게 좀 만들어 놓자.
네네. 맞습니다.
네, 이제 제가 그렇게 우겼는데, 다리가 미리 이제 식량 만들면서 선수를 치시, 어, 뭐야, 좀비들이네. 아, 그러니까 좀비들이 왜 이제 쳐들어오는 거야? 이게 미니건 터렛 저 작동 안 해?
어디서 온 거야, 이거?
어?
미...
왜 정문으로 오는데?
어, 저 부서졌는데?
어? 맞네. 저 왜 부서졌지?
일단 미니건 터렛은 탄이 없는 것 같고요.
네네.
그리고 거기는 나무라서 부서졌나 봅니다. 어우, 내가 저 스위치 있는 데는 혹시나 해서 업그레이드 해놨는데 다행이네.
어? 잠시만. 따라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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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 잠시만. 불탄다. <laughs> 성벽이 불타고 있어.
어허, 참. 에헤이, 이 아저씨가 진짜 이게 집, 집에 불 내고 있네. 잠시만, 나 나무까지 없는데.
세뇌를 쓰는데 이게 세뇌 이 뭐야 이거. 탄이 없네. 탄이 뭐야 이거.
저기 상자 안에 서른 몇 개인가 있을 건데.
그러니까. 아니 근데 내가 엄청 많이 만들었었는데 그때 다 썼네.
와, 이 근데 요쪽도 수리가 장난, 내구도가 엄청 많이 깎여있네.
왜 저기 빨리 다리 이어야 돼. 다리 다리 작업한다며.
알았어, 알았어. 왜 짜증이세요?
하여튼 다 네? 아 지금 아니 네가 이어폰 끼라 했잖아. 그 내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목소리가 내가 지금 되게 엄청 커지고 있는 느낌인데 지금?
네. 맞아요. 왜 이렇게 언성을 높이세요?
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목소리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그 왜 그런 거 있잖아. 세숫대에 물 담아놓고 머리를 집어넣어놓고 거기서 이제 말을 하는 느낌이에요.
네. 아하.
어, 그러니까 이게 뭔가 어, 다 니 때문이에요. <laughs> 피가 없네.
이어폰 빼세요, 그러면.
어, 이제 나의 차분한 목소리가 되었어요.
<laughs> 근데 저기 왜 벽 부서진 거 왜 설치 제대로 다시 안 했어?
어? 그 다리가 이제 그 아니 아까 이제 얘기하다 말았는데 방벽하고 이제 새로 그 떨어진 거하고 그 보수 작업도 전부 다 다리가 하신다면서요.
아니, 좀 전에 그 좀비 잡았잖아.
네네.
그럼 좀비 잡으면서 뭐, 주운 거 없어?
좀비 잡으면서 주웠다고요?
네.
모르겠는데.
모르겠다고?
네네. 아, 그 저기 재료 떨어진 상자 말씀하시는 건가요?
어, 네네네.
주운 거 같은 거 같기도 하고요.
음, 네네, 알겠습니다.
네네. 아, 어쨌든 다리가 하실 거니까 다리가 이제 쭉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제가 이제 지 처음에 그 얘기 오늘 이제 다리가 이제 얘기할 때는 잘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어 네가 어설프게 해놓은 해놓은 거 어?
네.
내가 다 수습하겠다. 오늘은 딱 이런 컨셉이군요.
네네네. 맞아, 맞아, 맞아. 이제 이해하셨군요.
아, <laughs> 그랬었던 것이군요.
네네네. 내가, 어, 수습해 놓을 테니까 나중에 잘 보시라고.
네네. 알겠습니다. 네네네.
아, 이게, 방벽을 설치하려니까 토대, 토대 때문에 그게 안 되네.
네네.
방벽 설치가 안 되네. 그래서 이걸 잠시 해체를 하고
음, 네네.
조금 다시 새롭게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
혹시 그, 아직도 거기서 지금 계속 매달리고 계신 건 아니시죠?
이것도 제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인데요.
아니, 거기, 그러니까 이제 거기 한 군데만 지금 계신 건 아니죠?
아니, 여기를 완, 완, 완료를 해야 다음 단계로 가죠.
네네.
무슨 또 트집이 잡고 싶으신 거예요?
아니, 아까 저 보고 이제 저번 시간에 이제 저 문에 붙들려가지고 하루 종일 딴 것도 못하고 지적을 하셨잖아요?
네네. 네네.
네. 근데 이제 혹시 달달님도 거기에 하루 종일 또 묶여 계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이제 잠시,
<laughs> 네네. 아, 저 이제 여기 온 지 한 이 분? 이 분 정도밖에 안 됐어요.
아, 네. 이분이군요. 네.
네네.
정비 키트 이십사, 오십이 개? 뭐야, 오십이 개? 정비 키트 오십이 개 하고 거름, 어, 거름 맞네? 거름 열일곱 개.
정비 키트가 오십이 개나 돼?
네네. 그래가지고 만들어 놨거든요. 어?
아, 네.
<clears throat> 하나.
네? 뭐라고요?
네, 아닙니다. 어, 이제 저는 이제 떠나겠습니다.
네. 다녀오십시오.
지긋지긋한 땅에서 빠이빠이입니다.
네네.
그 나중에 그 뭐냐, 옮길 때 뭐 탄, 탄 수거할 거 있으면 탄 꼭 까먹지 말고 좀, 예?
알겠습니다. 네네.
네. 좀 제발 좀. 내가 지금 나무하고 돌을 캐야 되나요? 돌을 위주로 캐야 되나요?
돌이랑 그거 덤불. 덤불, 덤불.
돌 덤불이구만. 꽃갱이가 사강이거든.
업그레이드 좀 하지.
팔 강이면 좀 괜찮지 않나요? 아, 나는 그 작업하기 싫은 작업 중에서 업그레이드가 정말 좀 귀찮다 해야 되나?
그건 그래.
재료를 막 싸그리 다, 저, 너, 재료가 또 한두 개 드는 게 아니잖아.
맞아.
어, 다리가 아까 그때 뭐라고 했냐면, 어, 전에 다리가 한, 한 두세 시간 만에 뭐 돌을 백 개를 뭐 해왔다, 뭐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.
네네.
음,
자, 보기가 지금 출발한 시간이 열한 시네요.
아니, 아니, 어, 근데 돌이 없어요, <laughs> 여기. 어, 어, 돌이 없어, 돌이.
어, 왜, 왜 그렇죠?
아, 근데 멧돼지는 공격 안 하지, 그지?
네, 네, 내가 먼저 공격을 해야만 공격을 합니다.
네네. 요 멧돼지들이 좀 이제 위협적으로 서 있군요.
그래? 아, 사냥해.
무섭네. 아, 사냥도 해야 되나, 참.
아니, 겸- 겸사겸사 보이면 하면 좋지.
와, 숫사슴이 생각보다 이게 세네, 체력이.
당연하죠. 걔 무서운 애예요.
숫사슴이 내 쪽으로 뭔가 펄쩍펄쩍 뛰어오길래 세네를 쐈는데 한 다섯 발, 여섯 발 맞고 계속 펄쩍펄쩍펄쩍 하더니
<laughs>
또 어쨌든 제압했다. 어쨌든, 어, 지금 양손을 무겁게 지금 한시네 벌써.
맞습니다. 시간,
일단 인벤토리를 꽉꽉 채워가지고 이제 가야 되지 않겠어.
시간이 엄청 엄청 잘 갑니다.
근데 그쪽 작업은 좀 순조로운가요?
어, 네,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그 박격포 있잖아, 박격포.
네.
그 새로 포탑에 설치한 거하고 그다음에 오늘 집에 설치할 수 있으면 그거 하셔가지고 오늘 시험 발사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.
음,
그러니까 뭐 잠깐이라도 하루 종일 안 켜더라도 탄이 없으니까는
뭐를? 박격포를?
어 박격포 시험 발사.
음,
와, 확실히 좀 생존 다르다. 저 멀리 있는 애들도 전투 한번 벌어지니까 막 다 뛰어오네. 이거 어리버리 하면은 진짜 한 막 열댓 마리 한테 둘러싸여가지고 잘못하면 죽겠다 진짜. 근데 저희 노련한 스킬로 어, 다 제압을 해버렸습니다.
잘하셨어요.
네네네.
근데 지금 나 지금 뭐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네. 좀비 사, 좀비 사냥하러 놓은 건지 지금. 돌 캐러 왔는데 지금.
캐면 되죠. 괜찮습니다.
인, 인벤토리 보자. 오, 그래도 제법 뭔가,
많이 캤어? 몇 개, 몇 개 캤는데.
어, 잠시만. 어, 왜 잡스러운 것들 이렇게, 아, 저 또 좀비. 나 좀 내비도 좀.
산으로 가지, 그 마을로 가가지고.
아니, 그러니까, 요 다리 건너오니까 생, 이- 보니까 다 마을이네, 여기가. 왜 여기가 마을이지?
그쪽에 다 예전에 많이 갔던 데 아니야? 이상 창고 있고.
아니, 맞는데 돌은, 돌은 여기 많긴 많아.
좀 산으로 가지.
아, 개인적으로는 되게 재밌어요. 네, 이게 뭐 영상이 안 담길 <laughs> 뿐이고.
아, 네네.
그 덩치 큰 좀비는
어, 깜짝이야. 네네.
센 거 알겠는데, 여자 좀비인데 막 혓바닥 길게 나오는, <laughs> 아니, 말하니까 되게 무섭네.
네네네.
이 좀비는 왜 안 죽는 거야, 이거? 어, 됐다. 아, 재밌네. 다리는 싫어하는 전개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<laughs> 재미, 네, 재미가 아니죠. 재미를 위해서 나온 게 아닙니다, 저는.
그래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빨리, 빨리. 지금 두십니다.
저 아까 돌 개수 물어봤지, 참.
네. <laughs> 아직도 대답 안 해주셨군요.
어, 자, 큰 돌이, 어, 스물여덟 개짜리 두 세트 반. 자, 그냥 돌이 스물여덟 개짜리 두 세트 반.
두 세트 반?
칠십 개 정도 돼요, 칠십 개. 칠, 팔십 개 정도 되는군요. 네네.
음, 알겠습니다.
나무까지도 좀 캤어요.
아, 네네. 잘하셨어요.
네네. 여우도 좀 잡았습니다.
네네.
네네.
저는 참고로 이제 문 완성하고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.
문, 문이군요. 아, 아까 제가 그, 그 문이군요.
네네네.
구십 도로 반듯하게 잘 지으셨나요?
그럼요. 옆에 어긋나 있고 틈 있는 것도 싹 다 고쳤어요, 제가.
아, 아, 분명히 좀비 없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왜 좀비들이.
지금 좀비 사냥할 시간 없어요. 빨리 해야 됩니다, 뭐가.
네네네네네. 아니, 근데 좀비가 때리는데 <laughs> 돌을 캐고 있을 순 없잖아요.
아니, 애초에 거기 간 게 잘못이죠.
네.
아, 내가 돌캐러 갔을 때는 좀비 한 마리도 안 만났는데 무슨 좀비 사냥을 그래 열심히 하시는지.
좀비 사냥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, 이게 마침 저 좀비가 이렇게 많이 있더라니까요. 네.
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 고백할 게 하나 있는데, 저는, 저는 채집을 잘 못하나 봐요.
네. 아니, 그게, 그게 뭔 고백이야.
왜, 왜요?
그건, 그걸 왜 보기는 이제 알았어? <laughs> 왜 그걸 고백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?
어, 그렇군요.
네네. 뭐,
혹시 하나 물어봐도 돼요?
네네.
어, 다리 작업하는데 제가 방해돼서 지금 제가 이 나 바깥으로 치운 건 아니시죠?
네. 아니에요. 제가 가고 싶었는데
네, 네네.
뭔가 포기가 여기 있고 내가 나가는 것도 뭔가 답답한 <laughs> 상황이 연출이 돼서
아, 네네.
어, 네. 그런 거죠, 뭐.
네네. 네. 어, 잠깐만.
이거 위에 이제 보기가 만든 길 철로 다 업그레이드 했거든?
네네네.
이거 밑에 있는 뭐냐, 푸셔, 푸셔냐? 저거 이름 뭐지?
네네네.
저거를,
푸시하고 그쪽 단두대하고 그 다.
음, 올릴까?
네네. 일단 pusher부터 한번 잘 올려보든지, 그럼. 근데 pusher가 개수가 몇 개 안 되잖아요.
푸셔가 몇 개지? 하나, 둘, 셋, 네 개네?
어, 그러니까 설치를 할 수 있으면 좀 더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. 일단 해봅시다. 밑에 pusher만 일단 뜯어가지고 위로 한번 설치 한번 해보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
돌아왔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별 말씀을요. 아주 인벤토리를 꽉꽉 채우고 왔어요. 오, 좀 많이 캤다, 나.
그렇게 뿌듯할 정도로 많이 캤어?
큰 돌이 스물여덟 개 한 세트잖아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세트.
네. 오, 그새 그렇게 많이 캤어?
그냥 돌도 여덟 세트. 그 다음에, 어, 나뭇가지가 세 세트, 네 세트째. 그 다음에, 어, 뭐, 덩굴 뭐 이런 거, 하하하하.
응.
뭐, 아무튼 많이 캤어요. 그쪽 라인에는 뭐 설치하시는 건가요?
여기 밑에 있던 거 단두대 여기 올리려고요. 그 모양, 모양 그대로네.
아, 단두대 올리시나요? 네네. 근데 화염방사기 그러면 어떡해?
그거 어떻게 올라왔어? <laughs>
오, 여기 길도 일단 깔끔하게 됐군요.
길?
어, 길이 깔끔하니까 이게 다니기 좋네.
어, 그래. 위에 넓혀놨어.
그러면 요 밑에 있는,
네. 그거 길 이제 부셔도 되지 않을까?
내가, 제가 부술까요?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그 옆에 그 보를, 보가 있어야 되는데 보가 없잖아?
네. 아, 그런 거 그러면 해주시든지요.
그렇네. 보가 있어야 되네. 일단 잠시만 내가 지금 보하고 그런 거를 만들 수 있나? 안 되네. 아, 보는 되네. 보를 양옆으로 설치해야 되나?
가운데가 되나, 혹시?
가운데? 가운데 되긴 돼요. 근데 이게 처음에 작업할 때 이게 양옆으로 해놨거든?
어.
가운데로 할까 그냥?
아니, 근데, 뭐가 알아서 좀 해주세요. 내 지금 뭐가 정신이 없다.
알겠습니다. 네. 다듬은 돌이 필요하고 다듬은 돌 다음에는 철근 못이 필요하구나.
자, 일단 pusher까지 설치 완료됐고요.
혹시 좀 더 설치할 순 없나?
Pusher, trap machine만 있으면 할 수는 있어. 그 다음에 플라즈마를
네네.
올리려면은 그게 있어야, 자리를 만들어야겠는데? 아, 토대, 이 자리에다가 그냥 토대를 좀 올릴까?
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 설치하면 안 되나?
여기가 어디지? 아, 거기?
여기? 어. 그냥 어- 어차피 이, 이 라인 아니야, 이 라인.
어, 잠시만. 오! 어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? 저 왜 저래?
어, 저 뭐야? 오, 저 뭐야, 저거? 어? 저 뭐야?
오호.
갑자기 왜 저래?
여기 뭔가 스위치가 터졌나 보다.
스위치가, 아,
밖에 좀비 소리 난다.
좀비, 좀비 처리, 처리해야 되나?
네, 좀 부탁드릴게요.
그 좀비가 때려서 이렇게 된 건가?
모르겠어. 이게 순간적으로 뭐가, 뭐, 아니, 이게 뭐 설치된 게 별로 없는데. 아, 스위치가 지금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거든.
아, 과부하라서 미니건 터렛이 쏘다가 불났구나.
그래서 그럴 수, 어. 음.
그 결론은 지금 저쪽 길이 그렇게 됐는데도 앞으로 안 오고 얘들이 이제 얘들을 때린 거네.
그런, 그렇네.
이제 포- 저기 있어야겠다. 미니건 터렛이 있어야겠다. 근데 미니건 터렛 한 대 가지고는 안 될 거니까 몇, 미니건 터렛하고 뭐 송곳 발사기 이런 거를 같이 설치해야겠다.
음.
휴, 열치거든?
어. 내가 뭐 할래 했더라?
플라즈마, 플라즈마.
아, 맞다.
열한, 열한 시. 뭐 갑자기 긴장된다. 화염방사기 뜯었을 거 아니야, 달아.
어, 어.
여기 설치하자. 저 밑에도 화염방사기 있는 거 여기 설치하고.
그 밑에 있는 거를
내 뜯어올게. 그러면 위에, 아까 위에 뜯었, 뜯은 거 다리 재료 들고 있을 거 아니야.
좀 트, 트, 저 트랩 머신이 있어야 되거든? 아이고, 시작했습니다.
얘네 웨이브 시작했어요.